세일하는 레모네이드 한 잔 얻어 먹어볼까요? 네, 달고 쉬어요. 약간의 보양식으로 또 뼈가 든 요리를 하나 할 건데요. 코스트코 pork rib을 사서 뭐 갈비찜 같은 걸 해볼까요? 심지어 김치 시식을 줍니다. 밥 없이 김치 시식이라니. 코스트코 pork St. Louis spare ribs라고 돼 있죠. 뼈까지 있어서 그렇지 9.78파운드니까 엄청난 양인데 보관하면서 며칠 먹을 수 있는 찜 두 가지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저희가 쉽게 할 수 있는 김치찜을 할 거고요. 평소에 제가 그냥 고기로 하는 야채찜도 같이 할 거예요. 그럼 보관해 놓으면 며칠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34불 했는데 한 4-5끼 <laughs> 먹으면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질리니까 매운 거 하나, 안 매운 거 하나, 야채찜 하나, 김치찜 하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초벌을 삶아서 기름을 버릴 건데 한 냄비에 최대한 집어넣어서 삶아 볼게요. 이게 세 줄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식당에서 이걸 half rack으로 시킨다고 해도 6인분은 됩니다. 소금을 2스푼 크게 넣고요. 마늘가루, 후추, 술도 조금 넣고 생강 넣고 이걸 한 30분 삶아서 기름을 쫙 빼고 냄비에 나눠서 간단하게 찔 거예요. 이 찜은 초벌만 삶으면 세상 간단한 음식입니다. 김치 갈비찜은 김치, 양파, 고추장, 간장 이렇게 그냥 찌면 되니까 간단하고요. 고기가 1차 익었기 때문에 약한 불에 끓여주다가 나중에 간을 보면 됩니다. 고기를 반 건져놨는데 매운 고추는 따로 넣고 파프리카, 양파, 마늘 갈아서 야채 고기찜에 부을 거예요. 야채가 갈릴 만큼 간장을 밑에 부어줍니다. 야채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물은 따로 넣지 않아도 괜찮아요. 단맛을 위해서 저는 dates를 좀 넣고 나중에 간을 보면서 코코넛 설탕 정도 조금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양파, 당근 이런 걸로 단맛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냄비 양쪽에서 고기를 쪄 놓으면 이걸 보관하고 먹으면 되니까 며칠 동안 요리를 안 해도 돼요. 그게 포인트죠. 요게 색깔은 이래도 다 해놓으면 <laughs> 맛있습니다. 끓으면 간을 보면 되는 거죠. 여기도 간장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김치찜은 아무 당분 없이 그냥 양파로 맛이 딱 맞았고요. 그냥 김치에 간이 있으니까 고추장 조금, 간장 조금. 제가 항상 애벌 삶을 때 소금을 두세 스푼 넣어서 밑간을 합니다. 그러면 이 음식이 실패하지 않아요.
이제 마지막 끓일 때 양파, 파 조금 넣고 이제 끓여서 서빙하면 되고요. 이 고기 야채찜은 사실 야채를 먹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고기는 또 기름을 다 뺐잖아요. 야채 갈은 물에 고기를 찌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놨다 재탕을 해도 맛있는데 제가 원래는 목살 같은 걸로 하다가 이걸 갈비로 했으니까 훨씬 맛있을 거예요. 마지막 끓이기 전에 야채를 넣어주는데 뭐 양파, 이 당근은 미리 좀 쪘고요. 꽈리고추가 있어서 넣고 이 양배추는 조금 더 여기 덮어서 수북하게 넣을 거예요. 양배추가 식감 있게 익으면 요것도 그대로 서빙하면 됩니다. 보관하기도 쉽고요. 음식을 한 김에 그래서 음식을 좀 더 했고요. 제가 완전 반찬을 아예 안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3박 4일도 지금 버틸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코스트코 한 번, 퍼블릭스 두 번을 갔어요. 자꾸 뭘 잊어버리고 와서 그랬는데 어쨌든 우연찮게 지금 대비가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8월 23일인데 확실히 개학을 했더니 그렇게 땡볕이 아닙니다. 지금 한 5시 40분 됐거든요. 바람 솔솔 불고 다닐만 해요. Magical Dining 첫 번째 <laughs> 선택으로 헬리오에 왔는데요. 여기 유명 셰프가 하는 레스토랑이고 평소에 타파를 골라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미리 골라놓은 <laughs> 메뉴를 먹으려고 합니다. 1층에 이렇게 그릴이 있어서 요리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막 charcoal을 떼고 있어요. 저희 동네에 8월 말부터 9월 동안 이 Magical Dining이라는 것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조금 고급 식당들, local에서 이름 있는 식당들이 course meal을 내면서 예전에는 이게 35불이었는데 지금은 40불이나 또 어떤 식당은 60불입니다.
Have your chicken fritters with bechamel sauce and pulled chicken inside.
오케이.
So that's very traditional. It's also going to be a Spaniard staple. So I would definitely recommend those two to begin.
Alright. Open kitchen이 앞뒤로 있고 kitchen이 여러 군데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이 종류별로 나오는 데가 다른가 봐요. 또 바도 따로 있고 여기 디즈니 스프링스 호숫가가 있어서 여기도 스페인 놀러 온 기분이죠. 에피타이저 3종인데요. 이건 치킨을 넣어서 고로케처럼 만든 거예요. 타파가 이렇게 특색 있는 작은 접시들 여러 개를 먹는 거니까 이것도 여러 접시 먹으면 배가 부르려나요? 이건 딱 모양이 자리가 잡혀져 있습니다. 음식 이름이 어렵지만 다 구글에 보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페인 dish들로 이런 걸 파니까 이런 모양의 plate도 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gambas인데 메인이지만 앙증맞게 나왔습니다. 타파가 그런 거죠. 이거 다 먹어도 배부르려나 모르겠어요. 시금치 샐러드, 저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따뜻한 시금치 볶음 맛있어요. 이건 tomato의 콩 요리. 감바스는 뭐랄까 집에서 해먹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유명 셰프 맛은 아니다. 이 치킨이 의외로 프레젠테이션이 괜찮습니다. 오늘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었던 건 이 치킨 요리. 요건 감동으로 맛있고요. 저 시금치 요리, 요거는 또 먹으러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디저트만 남은 단계에서 굉장히 건강한 스페인에 가서 먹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나서 지금 매지컬 다이닝 1인당 40불에 4코스 나쁘지 않습니다. 어디 푸딩 맛을 볼까?
Welcome our beautiful dancer, everyone say hello to Catherine. Just move steady, don't get crazy. Anyone can do anything.
아니, 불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데 여기는 개학했지만 개학 안 한 동네도 있으니까 아직까지 관광객들이 조금 많습니다. 두 브랜드를 섞었습니다.
It's a brown sugar oat milk chai.
오트밀 차이. 오트밀 커피나 오트밀 차이가 의외로 맛있더라고요. 공짜로 얻었으니까 한번 먹어보죠. 달아서 너무 맛있어요. 설탕을 마음껏 <laughs> 넣어놔서 너무 맛있습니다.
You're gonna be the one that saves me. Let's keep that going now. You're gonna be the one that saves me. Saves me, saves me.
음악 소리가 예사롭지 않죠? 브런치를 왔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그 인디안 식당으로 브런치를 왔습니다. 주말인데 딱히 아무것도 꼭 해야 되는 일이 없는 그런 날이에요. 매일 바쁘다가 하루 그냥 놀기로 해서 브런치 먹고 동네 돌아다니다가 저녁도 외식하고 그렇게 그냥 하루 제끼려고 합니다. 올랜도 플로리다 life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Black lentil이 있네. Eggplant Indian style gravy. 일단 가지 요리 요것도 좀 떠보고요. 이건 캐슈를 갈은 캐슈 소스예요. 이렇게 처음에 하나씩 뜨고 맛있는 걸 나중에 조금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건 cottage cheese에 시금치. 이 집 tandoori chicken 맛도 너무 좋죠. 다리로 하나 먹고, 이게 goat 볶음밥인데 요건 생략을 하고요. 이 치킨 티카 마살라하고 난을 약간 먹어줄 수 있고, 이건 뭐지? 아, 이거는 갈은 닭고기의 chickpea 요리입니다. 머리가 너무 복잡하다, 이 세상 걱정이 심하다 이럴 때는 나와서 그냥 동네 좋은 데 다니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아직도 살기가 좋다 이렇게 뇌를 속여주는 거죠. 오, 이 lentil 장난 아닌데요. 이게 사모사라는 인도 만두잖아요. 그러니까 콩하고 같이 먹는데 트레이더조 이런 데서 조금씩 살 수 있는데 냉동으로 먹느냐 이렇게 스크래치에서 나온 걸 먹느냐 맛 차이가 큽니다. 인도 음식을 깨끗하게 먹을 방법은 없지만 어쨌든 손에 묻혀가면서 화덕에서 막 나온 난을 먹으면 이게 정말 천국이죠. 인도 여행 간 유튜브 많이 보셨죠? 제가 인도 여행은 못 갈 거지만 인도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는 인도 식당은 올 수 있습니다. 요즘 제가 때 아닌 먹방을 계속해서 죄송한데 튀긴 닭보다 탱도리 치킨이죠. 마살라 소스를 찍어서 이러다 어떻게 될 거냐고요? 모르겠습니다. 근데 계속 밥 먹을 약속이 있고 브런치 약속, 저녁 약속, 일단 연휴 끝날 때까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넘어진 김에 쉬어가라고 지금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인생을 즐겨야겠죠. 오늘 집에 있었으면 100% 낮잠 각이거든요. 아무 일정이 없는 날이 오랜만인데 멍 때리고 있지 않고 나와서 걷고 돌아다니면서 이 metabolism 좀 유지시키려고 합니다. 제가 한 열흘 만에 운동을 처음 안 갔어요. 아침에 코스트코 세일을 가느라 그냥 운동도 안 했는데 여기서 한 2만 보 걷죠 뭐. 막판 여름 8월 땡볕입니다. 모자부터 꺼내 써야 될 것 같아요. 기분이 좀 가라앉는다, 피곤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 가만히 있으면 더 처질 수가 있거든요. 나와서 걷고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 세상에 아직도 너무 아름답고 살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기운 차려서 일도 할 수 있고 살 수 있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도 여기 걸었잖아요. 이 더운데 땡볕에 이 케이크집이 뭐라고 아직도 이렇게 줄이 많이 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똑같은 집이 저는 동네에서 20분 거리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디즈니에 와서 줄 안 서도 본점을 갈 수 있지만 이 케이크집이 이렇게 줄을 설 정도로 맛있나. 이 안에 인테리어를 좀 특이하게 해놓긴 했죠.
엊그제와 똑같은 스케줄로 조프리즈에 왔습니다. 이 동네 제일 좋아하는 게 이 조프리의 decaf 아이스 라떼라는 거 이미 아시죠? 메뉴가 많은데 제가 스타벅스보다 여기 좋아하는 건 여긴 디즈니 annual pass discount를 많이 해줘요. 그 엄청난 사이즈의 도넛과 꽈배기를 팝니다. 이게 일반 도넛 사이즈 한 2배거든요. 물론 여기서 <laughs> 지금 이걸 먹을 건 아니고요. 브런치를 너무 세게 해서 저녁은 그냥 어디서 이렇게 간식만 먹고 <laughs> 지나갈 수 있는데 일단 그건 해가 떨어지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는 이 조프리즈 커피가 대세예요. 토이스토리 special도 있고 Lion's 라떼, 당분은 안 들어간 라떼를 먹습니다. 우유가 벌써 당분인데 거기에다 또 달달한 것까지 섞을 순 없잖아요. 최소한의 양심을 지키고 있어요. 이 라떼가 맛있는 게 보덴 밀크를 쓰거든요. 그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맛있는 우유 브랜드입니다. 월마트 이런 데 파는 우유 브랜드인데 진해요. Thank you. 오케이, 이걸 들고 스타벅스를 갑니다. 양심 없이 왜 다른 브랜드를 갖고 가냐고요? 거기서 또 스타벅스 <laughs> 드시는 분은 스타벅스를 사겠죠. 일단 시원한 거 마시면서 조금 한숨 돌리고 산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왜 똑같지? 스타벅스 포인트가 100점을 거의 1년 동안 100점 쌓은 게 되나 마나 그랬거든요. 오늘 보니까 갑자기 165점이 돼 있는 게 요즘 거의 매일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어쩜 하는 짓이 한결같냐고요? 오후를 보내기에 이것보다 재미있는 방법이 없죠. 할로윈용으로 나온 것 같은데 예쁘지도 않고, 무슨 영화 나왔죠? 혼티드 맨션. 그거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부터 할로윈까지 영화를 본다면 이건데 재밌으려나? 아직 후기를 못 들었거든요. 물가라 약간 시원하구나. 저 코카콜라 꼭대기층에 나름 rooftop bar가 있습니다. 알코올 drinker도 파는 것 같았는데 가물가물해요. 저기까지 올라가 본 게 좀 됐거든요. 가을 세일 시작하기 전에 세포라에서 신제품 나온 것 중에 구입할 만한 게 있나 한번 살펴볼까요? 그냥 리조트 수영장에서 두루 넣었어야 되는데 오늘 어쩌다가 이렇게 땡볕에 나오게 돼서 타워 28 이 브랜드가 감성 메이크업이거든요. Do you think this is my color? 이제 9월달이 되면 제가 tinted sunscreen 대신 파운데이션하고 화장 좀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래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요건 제가 바르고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더운 날 이걸 들고 다녀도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구입을 했습니다. 많이 걸으려고 했는데 너무 더우니까 자꾸 가게에 들어가게 되네요. 분명히 조끼를 몇 개 사놨는데 귀여운 가을 조끼가 나와 있습니다. 하트 모양이고 pumpkin 색깔이고.
이제 9월 되려고 하는데 10월 말 할로윈 장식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건 딱 봐도 집 데코레이션 이렇게 바꾸라는 거잖아요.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밖에 하거나 뭐 나가서 즐기는 건 모르지만 집안에 이런 걸 들인다고요? <laughs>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저 박쥐 모양 접시가 특이하긴 합니다. 매일 온라인 쇼핑으로 아마존이나 뒤지고 있다가 매장에 <laughs> 나오니까 재밌네요. 어머, 이거 뭐야? 너무 꽃인데? 저런 걸 입으면 뚱뚱해 보인다는 걸 알지만 왜 이렇게 꽈배기 조끼가 예뻐 보이지? 이건 날씬하면 예쁘겠다. 내 10년 전 체중으로 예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옆에 지나가면서 100년 있어도 안 될 거라고 하는 <laughs> 하, 정말 이런 소리를 듣고 이렇게 브런치나 먹고 다니면 안 되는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여기저기서 할로윈 장식을 봤지만 디즈니 스토어가 엄청나게 해놨네요. 아직 많이 남았는데 하긴 매직 킹덤에서는 벌써 할로윈 파티 시작했거든요. Not So Scary, Mickey's 뭐 할로윈 파티 이런 거 하는데 아, 예약해놨잖아. 9월 며칠날 내가 예약해놨는데 미키 할로윈 파티 가기 전에 요걸 하나 장착해야 하나? 아, 이건 좀 그렇잖아요. 이게 seasonal item인데 좀 그래요. 요거 들고 사탕 얻으러 가면 재밌겠다. 제가 초콜릿 먹지는 않더라도 요번 매직 킹덤 그 할로윈 파티에 가면 마지막인 것처럼, 인생의 마지막 할로윈인 것처럼 거기 매직 킹덤에 있는 초콜릿 싹 얻어올 거예요. 혼티드 맨션 영화도 나왔고 올해는 디즈니가 할로윈에 좀 힘을 주려나 봅니다. 뭐야, 이런 거 하나 걸고 가야 되나? 샌드위치 가게인데 제가 또 이걸 먹겠다는 건 아닙니다. <laughs> 레인보우 뭐 무지개떡 같은 샌드위치가 있죠. 너무 더워서 레모네이드라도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더우니까 나와서 돌아다닐 때 계속 뭘 마시게 되니까 이래서 땀 흘린 칼로리 없애는 의미가 없잖아요. <laughs> 의미가 없네. 네, 맞아요. 두탕 뛰고 있습니다. 유니버셜로 넘어왔어요. 여기도 공항 검색대 같은 것을 통과해야 됩니다. 시티웍이 새벽 1시까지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름 안전한 거죠. 디즈니 들어가는 것과 유니버셜 들어오는 기분이 약간 다른데 여기는 또 여기대로 기분이 좋습니다. 뭐랄까 어른들 nightlife 하기에는 여기가 더 좋은데 여기 왜 클럽 투어 이렇게 밴드해서 이 술집 들어갔다 저 술집 들어갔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건 한 10년 전에 해본 것 같네요. 어쨌든 제가 유니버셜 안에는 잘 안 들어가는 이유가 미니언즈 어트랙션을 또 따로 해놓고 미니언즈 카페가 열어서 거기 인플루언서가 500명이 왔다나 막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일단 저도 다 봤거든요.
당기지가 않습니다. 그 미니언즈 카페 가서 미니언즈 디저트 케이크 먹고 이런 게 별로 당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할로윈도 미키 Not So Scary를 가냐 아니면 여기 한 달짜리 할로윈 티켓을 끊을 수 있거든요. 뭐 두 달에 40 몇 번 이렇게 가는 티켓도 200불이면 사는데 모르겠습니다. 취향적으로. 그리고 in and out, 그러니까 들어왔다 나가고 이런 거 편리성, 그러니까 하루 어차피 시간을 보내는데 더 즐거운 걸 하는 면에서 제가 디즈니를 주로 많이 가는데, 일단 여기 유니버셜은 들어와서 City Walk 한번 걷고 뭐 <laughs> 좀 먹을 수도 있겠죠. 근데 아직 그 브런치 먹은 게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디저트 차원에서 뭐 하나 집어 먹고 오늘 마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여전히 이 부두도넛 박스를 들고 나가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줄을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즈니에 가면 기디언스 베이커리에 줄을 서고 유니버셜에 오면 이 부두도넛에 줄을 서는 거죠. 너무 줄을 서니까 mobile pickup하는 곳이 있습니다. 앱으로 주문하고 나서 여기 mobile pickup이에요. 여기 할로윈 패키지를 사려면 지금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동네 분위기 참 그렇죠. 이게 길에서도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지 않아도 <laughs> 길에서도 이런 게 늘 보이고, 저녁에 가면 firework 터지는 거 그냥 park 안 들어와도 길에서도 보이고, 기력이 좋을 때는 또 여기서 배를 타죠. 배를 타고 하드락 호텔이나 여기 로이스 뭐 여러 호텔들이 있는데 그런데 또 들어가서 저녁 먹고 이럴 때도 있습니다. 브런치 먹은 걸로 따지면 굶어야 되지만 일단 디저트 이 초콜릿 엠포리엄 구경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디? 이전에 제 영상에서 여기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기 flatbread 시켜 먹으면 초콜릿 시럽 뿌려줍니다. 여기 frozen 요거트 집이거든요. 오늘 이런 비슷한 <laughs> 스낵, 뭐 달달한 음료수, 디저트 가게 이런 데를 세 번째 들렸는데 더운 날 나오는 건 아니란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수영장에 누워 있었으면 그냥 오늘 햄버거나 하나 먹었겠죠. 나와서 돌아다니니까 지금 마지막 땡볕이거든요. 아무것도 안 넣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그냥 아이스크림도 단데 이걸 또 얻는다고? 이건 아니지. 그건 뭐야, 산책은 미친 짓이다 이거야. 오늘 먹은 것 중에 얘가 제일 맛있다. 이게 훨씬 맛있어요. 파인애플 strawberry 섞인 맛.
Come and she goes like no one can. She comes and she goes
이렇게 싸 돌아다니니까 13,000보 걸었습니다. 네, 브런치 먹은 거 3분의 1도 못 없앴고요. 그러나 내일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이제 운동해야죠. 요가 클래스, 덤벨 클래스 다 들어갑니다. 하루 관광객 생활 했으니까 다음 주에는 또 플로리다 대기업 생활 해야 되겠죠. 백세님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